네, 안녕하십니까. 박영환입니다. 시집살이 노래 제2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 끝내겠습니다. 시집살이 노래는요. 볼까요? 오리 물을 기르다가 십리에 방아 찧어다가 아홉 솥에 불을 떼고 12방에 자리 긋고 외나무 다리 어렵대야 시아버니 같이 어려우랴 나뭇잎이 푸르랴 시어머니보다 더 푸르랴 했죠. 1, 2가요. 1, 2가 400m예요. 5리는 그럼 얼마입니까? 네, 2000m죠. 2km예요. 10리는 얼마입니까? 그러면은 4km죠. 4km. 와, 정말 진짜 먼 길 왔다 갔다 하면서 고된 일을 하네요. 그죠? 현대와 옛날 틀리죠? 자, 오리에 물을 길어다가 독에 가득 채워놓고 십리 방아 찧어다가 곡식을 장만합니다. 그리고 아홉 솥에 불을 떼고요, 12방에 자리 긋고 이렇게 고생고생해요. 그런데 외나무 다리 어렵다고 하지만 시아버니 같이 어려우랴. 자, 외나무 걷는 게 참 어려운데 그보다 더 어려운 게 시아버지, 남편의 아버지를 시아버지라고 하죠. 시아버지를 모시는 것처럼 어려운 게 없더라. 그런 뜻입니다. 나뭇잎이 푸르야 시어머니보다 더 푸르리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나뭇잎이 파랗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더 파래요. 아, 이게 색깔이 아닙니다. 보세요. 며느리가 와가지고요, 물 깃고 방아 찢고 불 떼고 이불 걷고, 맞죠? 자리 걷고라는 것은 이부 자리를 걷는다는 뜻입니다. 이부 자리를 걷는다. 그런데 시집살이를 해보니까 제일 어려운 분이 누구냐? 시아버지더라. 시아버지가 너무 대하기 어렵더라. 그런데 시어머니는 내 며느리 뭐라 하죠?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야단칩니다. 시퍼렇게 해가지고 막, 그죠?
너무너무 야단을 많이 쳐요. 심지어는 친정에서 그렇게 배웠냐고 그렇게 막 호통을 칩니다. 그런데요, 돌려보면요, 그 시어머니도 자기가 시집을 왔을 때 똑같이 당했던 일들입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왔다고 자기가 똑같이 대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고쳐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질 못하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며느리가 시집 오잖아요. 일가 친척이 놀러와요. 이분은 누구고 저분은 누구고 이렇게 인사를 시킵니다. 그런데 다음날 보면 누군가 한번 오세요. 그러면 저 사람 누구냐 물어보면 모르잖아요. 며느리가 처음 뵀는데. 그죠? 인사는 하긴 했는데 누군지 잘 몰라요. 그러면은 모른다고 야단치는 거예요. 또 시어머니가 반찬을 이렇게 만든다고 가르치면은 며느리는 익숙하지 못하잖아요. 왜? 친정집하고 틀리니까. 그 반찬 못 만든다고 야단치고 네 야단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시퍼렇게 야단치니까 그것을 표현한 거예요. 참 힘들겠죠. 그죠? 그 당시 사셨던 그 어른들, 지금은 돌아가시거나 또 주위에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들 정말 힘들게 사셨습니다. 그러니까 시집살이가 힘들다고 해서 요새는 같이 살지 않잖아요. 또 살려 하더라도 멀리 떨어져 살죠. 그죠? 그 옛날에는 이렇게 살았단 말입니다. 그 규원가에도 나와 있잖아요. 너무너무 힘들었다고. 살 얼음 디디는 듯 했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자, 볼까요? 금방 했던 요 오리부터 자리 건다까지는 수관형사를 사용했습니다. 뭡니까? 오리 심리. 그만큼 일이 많고 어렵다는 사실을 과장하여 표현했습니다. 자, 외나무 다리부터 더 푸르리아까지는 뭡니까? 시아버님 앞에서 행동이 너무 어려웠고요. 시어머님의 서슬 푸른 눈총이 너무너무 힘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시집살이 하는 이분들이 너무너무 힘들었다는 뜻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 그 다음 단락 넘어갈게요. 이제는 이게 참 중요합니다. 전부 호랑새, 꾸중새, 한림새, 뾰족새 등등 해서 무슨 새로 표현했죠. 네, 특징입니다. 시집 식구들을 새에 비유했습니다. 재미있게 표현했죠. 그렇지만은 여기서 우리말 뛰어난 구사 능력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만큼 시집 식구들 상대하기 어렵고 며느리 혼자만 속을 썩이면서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볼까요?
시아버니 호랑새, 시어머니 꾸중새, 동새 하나 한림새, 시누 하나 뾰족새, 시아집이 뾰중새, 남편 하나 미련새, 자식 하나 우는 새, 나 하나만 썩는 새 해죠. 똑같은 문장 구조니까, 그죠? 유사한 통사 구조의 반복이란 선택지가 나올 수 있겠죠. 또는 같은 문장 구조의 반복이란 말도 나올 수 있는데 이게 똑같은 말입니다. 이렇게 선택지를 하나 만들 수 있고요. 자, 새에 비유했죠. 비유했다. 이 말이 또 하나 시험 나올 수 있겠죠. 네, 재밌죠? 그러니까 해학적입니다. 즉 익살스럽다는 뜻입니다. 자, 호랑새는 무섭다는 뜻입니다. 시아버니는 호랑이처럼 무섭다. 시어머니는 맨날 꾸중한다. 그래서 꾸중새다. 굉장히 특징을 잘 해놨죠. 동새 하나 한림새. 동서 얘기했죠. 며느리들끼리 동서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맏며느리, 즉 자기보다 형, 남편보다 나의 남편의 형의 부인을 큰 동서, 그 밑에 아랫동서는 작은 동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림새가 뭐냐면은 잘 일러 바친다는 뜻입니다. 한림새 뭐라고요? 잘 일러 바친다. 누구한테? 시어머니한테 일러 바쳐요. 자기 하나 피해 안 입으려고 잘 일러 바치는 거예요. 시누 하나 빼, 시누가 누굽니까? 남편의 여동생을 시누라 합니다. 뾰족새는 뭡니까? 입 내 뾰루퉁하게 튀어나와서 불만을 표시하는 것을 얘기하죠. 시아버지 뾰중새, 뾰중새는 뭐냐면은 입 툭 튀어나가지고 말도 안 하고 인상 쓰면서 가만히 있는 것을 얘기해요. 즉 뭡니까? 입 튀어내고 튀어나고 튀어내면서 말도 안 하고 퉁하게 있는 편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남편 하나 미련새가 있습니다. 미련새가 뭡니까? 남편이요, 자기의 마음을 못 알아주는 거예요. 눈치 없다는 뜻입니다. 그죠? 남편이 자기 마음 알아주지 않고 눈치 없이 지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자식이 내 울어야 징징 짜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본 화자는 나 하나만 속이 썩는다 해서 썩는 새라 했습니다. 그죠? 잘 표현했죠? 네.
그 다음 볼까요? 그래서 귀 시집가서 귀 먹어서 3년이요. 눈 어두워 3년이요. 말 못해서 3년이요. 석삼년 살고 나니, 자, 이건 여기까지 먼저 할게요. 귀머거리 3년, 봉사 3년, 옛날 봉사가 있습니다. 벙어리 3년입니다. 시집 가서 이렇게 거의 9년, 10년을 살다 보니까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예. 쉽게 말하면 들어도 못 들은 척, 보고도 못 본 척, 말하고 싶어도 말하지 못합니다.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죠? 며느리 삶입니다. 이렇게 살고 나니까 현상이 달라집니다. 볼까요? 배꽃 같은 연애 얼굴 호박꽃이 다 되었네. 삼단 같은 연애 머리 비사리침이 다 되었네. 백옥 같은 연애 손길 오리발이 다 되었네. 했죠. 제가 지난번에 규원가에서 이 부분을 설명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 보세요. 설빈화한 천년여질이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면목가정됐습니다. 결혼해서 살다 보니까 그 아름답던 얼굴이, 그죠? 호박꽃 되었고 그 아름다운 머릿결이 다 빠져가지고 얼마 안 남았어요. 비사리춤. 너무너무 예쁘고 부드러운 손길이 일한다고 투박하게 됐습니다. 오리발 다 됐습니다. 그러니까 규원가에 나오는 설빈화한 천년여질이 시간 지나면서 면목 가정이 된 거예요. 똑같죠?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공통점이죠. 규원가와 공통점입니다. 어려운 시집살이를 나타냄. 맞죠? 하나. 그 다음 또 시집살이를 통해 어쩔 수 없이 변모한 화자들의 고통스러운 얼굴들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예, 고통입니다. 고통. 뭐 따로 갈 거 없습니다. 너무너무 힘든 시집살이, 어려운 시집살이 하니까 결국은 화자들이 그 고통스럽게 얼굴이 바뀐 거죠. 왜 고통스러울까요? 자기 자신들이 보니까 너무나 보기 싫거든. 고통스럽다는 게 좀 표현이 이상하네요. 이렇게 할까요? 잠시 바꿀게요. 이 부분 바꿀게요. 변모한 화자들의 보기 싫은 얼굴들 이렇게 바꿀게요. 이게 더 확실히 낫겠죠? 네, 이렇게. 그만큼 고생했다는 뜻입니다. 그죠? 옛날 할머니들이 그렇게 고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시자만 들어도 막 경기 일난다 한 얘기가 바로 여기서 나온 거예요. 좀 잘 대해주면 될 건데, 그죠? 그것을 못 이기고 그냥 못됐게 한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누구나 그도 며느리도 남의 집 자식인데, 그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옛날에는 너무너무 그렇게 살았던가 봐요. 민들레도 아시죠? 민들레? 민들레 어떻게 하냐면은 며느리가 밥을 해요. 가마솥에. 밥을 하고 난 다음에 굉장히 가난하게 살아요. 그래서 며느리가 밥을 하고 난 다음에 밥을 이제 뭐 뜨죠? 밥그릇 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밥 주걱에 밥풀이 좀 남아있어요. 그래서 앉아서 그걸 떼먹고 있었어요. 마침 밭에서 일하다가 들어온 시어머니 그걸 보고 2년 전년 하면서 막 때려 패요. 어디 밥을 훔쳐먹고 있냐면서 막 때려 패고 막 그래요. 그래서 너무나 많이 맞아가지고 이 며느리가 죽어요. 그 죽은 며느리가 피어난 꽃이 민들레입니다. 그런 민들레에 대한 설화가 있어요. 그만큼 시집살이가 고됐고 고되었다는 얘기죠. 참 슬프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죠? 네. 그래서 사람들 잘 대해줘야 됩니다. 볼까요? 그 다음, 울었던가 말았던가, 울 때도 있었고, 아, 잠시만요. 이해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열세 무명 반물치마, 눈물 씻기 다 짖네. 무슨 뜻입니까? 그 무명 치마에 눈물 닦다 보니까 그게 다 씻었다니. 얼마나 많이 울었으면, 그죠? 두 폭부지 행주치마, 콧물밖에 다 졌네. 즉, 눈물, 콧물 흘릴 만큼 그만큼 고생하면서 그렇게 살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네요. 귀먹을 했죠? 뭡니까? 가부장제에 있어 여성이 겪는 어려움을 집약했습니다. 호박꽃 오리발은 뭡니까? 자신의 모습을 한탄하는 겁니다. 그죠? 그럼 여기 두 개 뭡니까? 열쇠 무형 방울치마 눈물식이 다 젖었네. 두 폭붙이 행치마 콧물밖에 다 젖었네. 무슨 뜻입니까? 그만큼 고통스러웠다는 뜻입니다. 자, 보세요. 요 문장과 요 문장 서로 대꾸죠. 요 문장, 요 문장 서로 대꾸법입니다. 맞죠? 예쁜 얼굴, 호박꽃. 아름다운 머릿결, 비사리춤. 백옥 같은 손길, 오리발. 서로 대꾸법입니다. 됐죠? 네, 그 다음 대꾸법 사용했습니다. 대꾸법은 또 한번 적어드릴게요. 대꾸법. 첫 번째, 문장 구조 비슷합니다. 같거나 비슷해요. 두 번째, 뜻이 대등합니다. 대등 무슨 뜻이냐? 비슷하다, 유사. 반대다, 상대. 그 다음에 동등하다. 즉, 봄, 여름, 가을처럼 우열을 가질 수 없다. 이것을 대등이라. 이 세 가지 합해서 대등이라 하는데, 여기는 서로 반대죠. 상대 관계죠. 그래서 문장 구조 똑같고요. 뜻이 대등해요. 그러니까 대꾸법이죠. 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그 다음, 울었던가 말았던가 베개머리 소이겠네. 즉, 울었다가 울었다가 안 울었다가 하다 보니까 베개머리에 연못소자입니다. 연못소. 연못, 소 이겼네. 이거 무슨 뜻이냐? 연못이 되었네. 그렇죠. 연못이 되었네. 너무너무 많이 울어서 울었다가 말다가 울었다가 말다가 하다 보니까 그 눈물 때문에 베개머리가 연못이 됐다. 그만큼 많이 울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연못이라고 거위 한 상, 오리 한 상, 상상이 때 들어오네 했죠. 무슨 뜻입니까? 예? 그것도 연못이라고 밤 되면 자식 새끼, 그 남편뿐만 아니라 자식 새끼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품에 안겨 잔다 뜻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며느리가요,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그래서 남편도 자지만은 뭐 자기가 품을 수 있는 자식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세요. 이 부분 볼까요? 어려움으로 눈물 흘린 고통스러운 생활을 자식들 보며 견뎌나가고 있다는 것의 해학적 표현입니다. 그건 자식들입니다. 여기.
이런 표현은 화자가 슬픔으로 함몰되는 것을 극복하게 해준다. 무슨 뜻입니까? 결국 이 고통은 무엇을 통해서 자식들을 키우는 삶에서 극복되는 거죠. 그런데 규원가의 화자인 허난설은요, 자식들 다 죽어요. 병으로 죽고, 병으로 다 죽어요. 병으로. 그래서 끝내는 그 자식들 죽고 또 허난설은 작가도 몸이 약했고 심적인 고통이 심했고 여러 가지 악재가 겹쳐서 돌아가십니다. 젊은 나이에. 물론 친정 식구들도 풍비박산나죠. 그죠? 허균 선생도 나중에는 귀양을 가서 나중에는 능지처참당합니다. 그만 집안도 막 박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뒤 좌우 모두 막을 사람 없는 그런 고통스러운 생활을 했기 때문에 허난설은 그만큼 세상을 빨리 여인 것입니다. 그 세상을 빨리 떠난 것입니다. 이 시집살이 노래 작가는 그래도 자식이 있기 때문에 한번 극복하겠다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게 좀 틀리죠? 네. 그래서 규원가는 오늘 여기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규원가하고 시집살이 노래 문제 하나 만들어 드리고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